경추 문제, 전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이유. 목, 즉 경추는 몸의 중심과 연결되어 있어 전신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경추가 건강하지 않으면 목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데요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신 후 목 건강과 숙면 정보를 받아보세요. 첫 번째, 목 통증과 두통입니다. 경추의 정렬이 틀어지면 목 근육과 신경이 압박을 받아 두통과 어깨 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자세 불균형입니다. 목이 틀어지면 몸의 균형을 잡기 위해 다른 부위의 근육들이 과도하게 긴장하게 되죠. 결국 허리 통증, 팔 저림 등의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혈액순환 저하입니다. 경추에 문제가 있으면 목에 있는 주요 혈관과 신경이 압박을 받으며 순환이 방해되어 피로감이 심해집니다. 경추는 단순히 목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칩니다. 따라서 건강한 경추 유지를 위해 자세와 수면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